네, 국내 증권사 간 경쟁이 날이 갈수록 첨예해짐에 따라 증권사들이 해외 주식, 해외 증권시장 돌파로 눈을 돌리고 있는데요. 최근 동남아 시장 공략에 적극 나서고 있는 KB증권의 행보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최근 인도네시아 지역의 현지 증권사 인수까지 검토하는 등 동남아 공략 계획을 적극적으로 추진 중인 KB증권. 여기에 그치지 않고 베트남 증권사인 마리타임 인수를 통해 KB증권 베트남인 KBSV를 출범시켜 시장 진출을 본격화했습니다. 현재 베트남은 지난해 경제성장률 6.8%를 기록하며 중국 다음으로 높은 성장을 이뤄내는 등 정부의 자본시장 육성 의사가 높고 경제성장 잠재력이 높은 만큼 증시에 대한 전망이 긍정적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뭐 선진국을 중심으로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시장이 전개가 되고 있지만 사실 emerging 시장을 지금 현재 시점에서 놓칠 수만은 없는 부분이고, 사실 지금 현재 고객들의 니즈가 emerging 쪽에 많이 특화되어 있습니다. 이제 베트남 같은 시장을 오픈해서 이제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KB증권이 동남아 시장 진출에 적극 나서는 건 선진국을 대체할 수 있는 투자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신흥국 시장 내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개선되면서 투자자들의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MSCI 이머징 마켓 지수는 지난해 말 대비 현재까지 4.7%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MSCI 선진국 주가지수가 1.7%를 기록한 것과 비교해봐도 훨씬 큰 폭으로 상승한 것을 대변하는 수치입니다. 현재 총 27개 국가의 주식거래 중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KB증권. 이 중 미국, 중국, 홍콩, 일본 4개 국가만 온라인 서비스가 가능한데 베트남 시장에 대한 높은 관심을 반영해 올 여름까지 베트남 온라인 서비스 오픈을 예정 중입니다.
Emerging 시장 쪽에도 최근에 관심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베트남하고 직접 연결을 해서 아마 올 여름 정도에 베트남 온라인 증권 서비스를 오픈할 예정에 있습니다.
동남아 시장을 필두로 아시아 금융 리더로 도약하고자 하는 KB증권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아시아경제TV 강채원입니다.